아, 네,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hyolyn입니다. 어, 주말 내내 비가 온다고 했는데 그래도 걱정했던 것만큼 오진 않아서 그래서 좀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추, 여러분들 많이 추우실까봐 첫 곡으로 따뜻해지시라고 시스타 노래도 <laughs> 들려드렸습니다. <laughs> 잘 들으셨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누나 맞아요? <laughs> 네, 영동난계국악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첫 곡으로 또 댄스곡을 들려드렸지만 어, 발라드도 한 곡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. 발라드도 한 곡 준비해왔습니다. 괜찮으세요? 어, 시스타 노래 너무 잘 따라 불러주셨는데 이번에 들려드리는 노래도 여러분들 아시면 목청껏 따라 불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셨죠? 네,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오에스티 안녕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